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에게 찾아와서 가로되 내가 침실에 들어가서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가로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로 생각한 고로 그를 내 동무에게 주었노라. 그 동생이 그보다 더욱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의 대신에 이를 취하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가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삼백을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매매 회를 취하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켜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의 곡식밭에 몰아들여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않은 곡식을 감람원으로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이 가로되 누가 이 일에 행하였느냐. 흑이 대답하여 딤나 사람의 사위 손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취하여 그 동무를 되었던 자에게 준 연고니라. 블레셋 사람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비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은 후에 말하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을 크게 도륙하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에 틈이 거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이 올라와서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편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가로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우리가 올라오기는 삼손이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다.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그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관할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에게 행하였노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붙이려고 이제와 내려왔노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친히 나를 치지 않겠다. 내게 맹세하라. 그들이 삼손에게 일러 가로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붙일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세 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 그들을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히 이름의 블레셋 사람이 그에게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르는 동시에 여호와의 신의 능 권능이 삼손에게 임하며 그 팔 위에 줄이 불탄 삼과 같아서 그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취하고 그것으로 일천 명을 죽이고 가로되 나귀의 턱뼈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인하여 일천 명을 죽였더라. 말을 마치며 턱뼈 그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마름으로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주께서 종의 손으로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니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 할례 받지 못한 자의 손에 빠지겠나이다. 하나님이 레히의 한 우묵한 곳을 터치시니 물이 거기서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을 회복하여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이 샘이 레히에 오늘까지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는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이십 년을 지내었더라.